안녕하세요. TEAM MAX DIVE TOP TEAM Kevin입니다. 육 개월 만에 다시 맥스를 찾아왔습니다. 든든한 현지 마스터들입니다. 아, 그런데 이번엔 계속 남탕이네요. 아유, 우리 맥스 어쩌냐. 그래도 우린 신나게 펀다이빙을 즐깁니다. 아야! 보통 강사가 아닌 곱빼기 강사 막스를 따라 막탄 앞바다를 마구 누비며 바닷속 친구들을 만납니다. 여성분들, 세부로 오셔서 공주 되세요. 이곳은 정말 짱입니다. 팀원들은 다 아시죠? 맥스가 만든 팀맥스 전용 놀이터입니다. 아, 교육생 상엽이와 박효진 씨가 교육 중인데요. 다이빙을 처음 하는 효진이 형, 이번에 별명 하나 추가됐습니다. 별명은 박봉사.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고 깜깜해요.
<laughs> 처음이라고 다 저렇진 않습니다.
내 딸이면 좀 보세요. 눈을 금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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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만은 그저 두 눈을 번쩍 딱 떴군.
이젠 제법 효진이 형도 잘합니다. 자, 이번엔 올랑고 아일랜드 투어를 가보시죠. 두 번의 올랑고 포인트 펀다이빙을 마치고 다시 작은 배로 옮겨 타고 올랑고로 이동.
아, 하늘 좋습니다. 맛난 seafood로 배를 든든히 채운 뒤 올랑고 아일랜드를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풍족하진 않지만 여유로운 사람들, 만나는 모든 이들이 반갑게 맞아줍니다. 아이들도 해맑게 give me 쿠키. 안녕. 팀맥스 팀원이면 다 아는 이 즐거움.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다이빙이 처음이거나 세부 여행 계획이 있다면 TEAM MAX DIVE TOP TEAM 꼭 들려보세요. 사람은 먹지 않는 맥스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팀맥스는 다이브 탑팀입니다.